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로또 구백팔십팔 회 당번 잘나오는 매장에서 구매한 수요일 용지에서 당첨 번호는 얼마나 나올지 과연이란 제목으로 올리게 되었고요. 이 매장에서는 제가 목요일마다 구매를 하고 있는데 목요일 용지에서 제가 체크해드린 구간에서 당첨 번호가 몇 수 안되는 수 중에 많이 나오고 있고요. 먼저 수요일 용지 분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 열여덟 시 삼십 분 삼십일 초에 구매한 용지고요. 원본 용지를 참고하실 분들은 원본 용지를 참고해 보시고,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구간을 참고해 보실 분들은 참고를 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내일은 목요일 용지를 올릴 예정이고요. 수요일 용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구간인데요. 먼저 십 번, 십일, 십이, 십삼 번 연번으로 이어져 있고, A열과 D열에 보시면 열여덟 번, 이십삼, 이십사, 이십구, D열에 보시면 열여덟, 이십구, 삼십사, 삼십구, 십팔 번 라인에 같은 끝수 이십사, 삼십사, 이십구, 삼십구, 그리고 이십구 뒷수에 삼십사, 삼십구가 따라왔다는 게 저는 굉장히 특이하게 보였습니다. 이십구 번 뒤에는 사끝수가 들어와 있고요. 이십구 번 앞에도 사끝수가 들어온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십구 번 뒤에 사십사 번, 이십구 번 앞에 이십사 번, 그리고 이십구 번 뒤에 삼십사 번, 이런 식으로 사끝수가 등장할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고요. 이 연번 구간, 연번 구간, 대각 연번까지 체크를 했고요. 어, 구매하는 요령은 열 게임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단번대를 한 수씩은 꼭 넣으시고, 나머지 구간에서 두 수에서 세 수를 선택하여 반자동을 해보시는 것을 고-, 어, 추천드리고, 그 이유는 단번대 같은 경우는 멸이 되는 회차도 있는데 멸이 안 된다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넣었을 경우에 열 게임 중 한 수는 맞추고 들어가는 겁니다. 한 수가 맞았을 경우에 당첨 확률은 어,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거고요. 제가 목요일날 용지를 주로 올려드리고 있는데 목요일 용지에서 솔직히 당, 당첨 번호가 많이 잡힙니다. 그래서 수요일 용지까지 참고를 하시면, 어, 숫자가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수요일 용지와 목요일 용지 중 더 좋아 보인다 하는 용지를 선택을 해서 반자동을 하시고, 두 개의 용지에서 중복적으로 중요한 라인에 겹치는 숫자가 있다면 그 숫자를 조금 참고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스카이캐슬 로또 채널 처음 구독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제 제휴 채널인 브랜드 계정 주식하는 캐슬, 주식 투자에 관심이 많으시거나 아니면 저를 응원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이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로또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주식하는 캐슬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나중에는 타로 하는 채널도 만들 거거든요. 타로 자격증도 준비 중이어서 어, 주식, 로또, 타로 세 채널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